암센세의 반응도 있어서 긁어와 봤습니다.
누렁누렁님 별풍선 열 개.
아, 뭐야 이게 다?
야,
커널, 야 이게 다 진짜? 야 이게 닿는다고?
아 씨발 이게 커널이 단다고?
실수했다. 여기다가 막지. 한 칸만 더 왼쪽에다가. sunken이 닿아야 의미가 있는 거라. 그러니까 이게 sunken이 닿아야 돼. 그래야지 저그가 조급함을 느낄 텐데 sunken이 안 닿으면 어? 닿네? 씨발 이게 테란인가?
와.
이거 나 안 닿을 줄 알았어 솔직히.
<laughs>
이게 다?
아 테란 유저도 진짜 놀래네. 테란 유저도 놀래.
이것도 다?
와 씨부레.
이게 시즈 탱크인가?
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로?
야 너무 좋은 위치에 테란 시즈 탱크가 바뀌었네 진짜.
와 해설 바뀌었어. 갑자기 앞으로 가야 된다고 하다 갑자기 좋은 위치. 이게 유닛의 한계라니까. 아 구라치지 마. 와! 아, 맵 제작자들 울겠다. 어? 어? 아니 이거는 맵 제작자들 울어요 진짜로. 맵 어떻게 만들라는 거야?
근데 소문은 진짜 잘한다 보네.
아 근데 진짜 근데 probe 넥이 하나씩 있네.
어?
여섯 시에서 넥 다.
아니 구라치지 마.
진짜요? 와 뭐야 이거 닿네?
아 이거 잘못됐다. 이거 수정해야겠는데.
야, 야, 이거.
아니 이건 수정 좀 해줘. 아니, 뭐 하는 거야 이거.
이게 저 터져가지고 딱
이게 다? 이거 다면
이게 어떻게 다? 아 씨발 이건 안다. 아이 이건 안다. 이건 안다. 이건 안다. 이건 안다. 아 이게 왜 다? 아니 이게 왜 다? 아니 이거 왜 닫는 거야? 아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. 아니 이거 진짜 말이 안 되잖아. 이게 왜 닫는 거야? 어 이해가 안 되네 진짜.
아니 봐봐.
게임 안 해도
방금 거나 이해가 안 가. 이게 제일 이해가 안 가 지금까지. 이게 난 진짜 이해가 안 가. 저게 왜 닫는 거야?
놀라 놀라지 마세요. 여기서 다요. 놀라지 마요.
이게 다?
놀라지 마요 진짜로. 각오하세요 진짜 각오하세요. 아 진짜 아니
뭐야 이게.
그러니까 내가 이거 아까
아 진짜 놀라지 마요.
아 진짜 개역겹다 진짜 씨.
하고 탱크 누르고 아까 말했던 일 점 사.
아 잣됐다 잣됐다. 아 잣됐다. 이거 가스 떴다 가스 떴다 이거 가스 떴다.
와 뭐야 밑에서 쐈어.
와 밑에서 도와줬어 밑에서 도와줬어.
정면 마인! 정면 마인! 정면 마인! 마인!
밟았어. 일단 한번 밟았고. 안 밟았네.
더 들어와봐. 어, 현재 더 들어와봐.
오, 씨발 여기서 여기를 쏘고 있어?
아, 뭐야, 나, 나도 깜짝 놀랐다.
어디서 쏘는 거야?
와, 씨발 뭐야? 그래도 화면에 좀 나오는 데서 때려라. 아, 존나 역겹다 진짜. 아, 진짜 존나 역겹다 진짜. 언제까지 맞아야 되는 거야 저거 토스트를.